페이스에 대한 이야기도 조금 해줘야 돼요. 제가 이 페이스를 좀 쉽게 이해하게 하기 위해서요. 그냥 딱, 딱 이 등분 할게요. 이 등분. 자, 이렇게 반 잘라서, 반 딱 잘라서요.
네. 네.
앞쪽, toe 쪽, 그리고 반 잘라서 뒤쪽. 요렇게만 일단 먼저 여쭤볼게요. 말씀드릴게요. 자, 바깥쪽으로 갈수록 공은 기어 효과 때문에 훅이 나요.
네. 음.
한마디로 내가 이쪽에 맞으면 공이 약간 왼쪽으로 간다 라고만 기억하시면 돼요.
음.
그리고 또 힐 쪽에 맞으면 기어 효과 때문에 또 슬라이스 오른쪽에 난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무리 내가 좋은 샷을 만들어도 여기 맞냐 여기 맞냐에 따라 공의 구질도 변화된다라는 걸 꼭 기억하셔야 돼요. 그래서 샷을 하면서 여러분들이 내가 여기 맞았는지 여기 맞았는지도 봐야 돼요. 자, 그럼 제가 한번 또 쳐볼게요.
음.
자, 지금 제가 한번 조금 더 저는 요 앞에 요 위쪽을 맞추기에 지금 제가 살짝 저는 당겼어요. 저 앞쪽에 toe 쪽을 맞추려고요. 이 toe 쪽을 맞추면 네, 지금은 임팩트가 되는 순간에 제가 toe 쪽을 맞추려고 했는데 힐 쪽에 맞으면서 공이 오른쪽을 가게 됐어요.
음.
네.
자, 지금처럼 힐에 맞다 보니까 오른쪽으로 왔고요. 앞에 toe 쪽을 한번 맞추면
좌측.
지금처럼 닫혀지는 공이 훅이 나는 볼이 나온다는 거예요.
아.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생각을 할 때 내가 어느 구간에 맞아야 구질이 이동한다라는 것까지 이해해 주시면 좋아요. 자, 간단하게 안쪽은 오른쪽, toe 쪽은 왼쪽, 요렇게만 기억해 주시면 좋고요. 또 이등분 할게요. 자, 이제 여기서 반을 또 자를게요. 여기서 반을 또 자를게요.
네.
스카이볼 많이 나오는 분들 있죠?
네.
요 위쪽에 많이 맞는 거예요.
음.
그리고 땅볼 많이 나오시는 분들 요 밑에 맞는 거예요.
아래쪽. 네.
그래서 요 너무 위에 맞으면 스카이볼, 찍어 쳤다 이게 아니라 그냥 위에 맞아서 그래요.
어.
그렇게 이해하셔야 돼요. 스카이볼 위에 뜨는 건 무조건 위에 맞았다.
음.
그리고 땅볼이 잘 나온다. 그럼 내가 여기 밑에를 잘 맞춘다. 여기까지만 이해하시면 돼요. 자, 그럼 이 동작도 제가 한번 또 보여드리면 여긴 조금 위험해서 제가 스카이볼은 좀 못 보여드릴 것 같고요.
음.
약간의 탑핑을 치는 볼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스윙은 똑같아요. 근데 내가 이 위쪽을 더 가격을 하다 보니까 오우, 야, 이거
아.
아.
헛스윙까지 지금 나올 정도로 위쪽을 맞추다 보면은 이런 현상들이 생긴다는 거예요.
<laughs> 네. 음.
그렇기 때문에 내가 이 내가 어떻게 페이스에 내가 들어오냐, 지금처럼 다시 한번 또 위를 한번 쳐보면
아.
아.
완전히 깔려서 가는 거예요. 이거 스윙이 잘못된 게 아니라는 거예요.
네.
어.
네.
어디에 맞냐에 따라 공은 왼쪽, 오른쪽, 위, 아래가 나온다는 겁니다. 그래서 코스 그리고 실전에 나가서는요, 여러분들 꼭 치면서 내 페이스에 어디에 맞았네?
음.
아, 내가 밀리면 헤드가 열렸네, 또는 닫혔네, 이런 식의 코스에서 여러분들이 꼭 체크해보고 실전에서 바로 치면요, 절대 당황하지 않고 코스에서 바로 좋은 샷을 만들 수 있을 거니까 이 팁 꼭 한번 실전에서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네.
우리가 이제 제가 실전에서 이 부분을 이제 어떻게 대처하는지에 대한 설명을 좀 드렸는데, 연습장에서 저는 좀 이렇게 연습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음.
손을 쓰지 말라라고 얘기들 되게 많이 하잖아요. 아, 절대 안 돼요. 손 쓰셔야 돼요.
네.
아까 전지선 프로가 교차한다, 헤드가 와서 친다, 그립이 오면 안 된다, 정말 좋은 레슨이거든요.
음.
작은 스윙으로요, 채가 오게 와서 어디에 맞는지를 느끼셔야 된다는 거예요.
음.
일단은 내가 아, 위에 맞았어, 밑에 맞았어, 그러면서 이걸 천천히 느껴보세요. 느껴보면서 조금 스윙 크기도 더 크게, 어, 약간 열려 맞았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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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딱 하고 또 연습장에서 할 때 또 치는 겁니다. 또 스윙, 또 이렇게 계속 치는 거예요. 내 필링을 느끼는 겁니다. 또 치고
네.
맞아요.
또 한번.
사실 이렇게 볼 맞는 이 감은 감각은 정말 말씀하신 대로 이 손, 손
네. 네.
음.
감각이 제일 빨리 와닿잖아요.
아.
맞아요.
손감을 느끼는 거예요. 다 스윙 필요 없어요.
맞아요. 예.
그냥 느끼고 약간 헤드 페이스가 살짝 닫혔어, 막 이런 식의 느낌으로
어.
음.
연습을 하시면 확실하게 좋아질 거예요. 근데 여기서 팁을 하나 드리면 아까 전지선 프로하고 똑같은 얘기를 할 거예요.
음.
손이 여기까지 끌고 오는 게 아니고요. 와, 오고 나서 이렇게 좀 생각할게요. 손이 왔어요.
네.
손이 정지하면요, 채가 바로 옵니다.
음.
네.
아 맞아요.
우리가 차로 이동할 때 브레이크를 딱 밟으면 저희 몸이 나가는 것처럼 그냥 손을 여기서 스톱 해버리면 헤드가 와버린다는 거예요.
네. 음.
이 연습을 어떻게 하냐? 채가 와서 쳐줘야 됩니다.
아.
이렇게 와서
네. 어.
이런 느낌으로 손이 끄집어지면 안 되는 거예요.
탕.
그래서 연습장에서 내 손의 위치, 헤드가 오는 길까지 연습해 보신다면
음.
음.
확실히 내 손의 감각을 느낄 수 있으니까 이렇게 한번 연습해 보시면 여러분들 코스에 나가서는 절대 스윙이 중요하지 않아요.
음.
공의 구질, 좌우는 헤드 페이스가 열렸냐 닫혔냐가 일단 가장 중요하고요. 탄도가 너무 높이 떠, 너무 낮게 떠, 아 위에 맞았어, 아 밑에 맞았어, 요 네 가지만 기억하셔도 여러분들 실전에서 절대 당황하는 티샷 만들지 않을 겁니다.